정부는 지난 4일 용산정비창 부지에 1만 호의 주택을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 용산구 의회에선 용산정비창 부지의 국제업무지구사업 추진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발표했는데요. 용산구청 역시 같은 입장입니다. 정부의 이번 부동산 대책으로 이 국제업무지구 개발 사업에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서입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용산정비창 부지입니다. 정부는 지난 5월 이 부지에 주택 8,000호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3개월 뒤인 지난 4일 기존 주택 공급 물량에 2,000호를 추가했습니다. 용적률을 상향해 총 10,000호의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두고 용산구의회 임시회에선 용산정비창 부지에 국제업무지구 사업 추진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안건으로 상정됐습니다. 용산정비창 부지에 들어설 주택 비율을 낮추고 중심 상업지역으로 지정할 것을 촉구한 겁니다. 해당 안건을 두고 구의원 간의 찬반 토론이 이어졌는데
이번 결의안은 임대주택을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히는 것이 될 것이며, 이러한 메시지는 용산의 평범한 주민들의 바람과는 다르기 때문에 저는 반대 입장을 표명합니다.
원래 세워졌던 국제 업무지구 개발 계획 토대 아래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쟁력 있는 국제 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거수 방식으로 표결이 진행된 결과 찬성 12명, 반대 1명으로 원안 채택됐습니다.
국제업무지구라던가 호텔 그러한 계획을 국토부의 부동산 정책으로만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주민들께서 반발을 하시는 겁니다. 주거 비율에 임대주택도 들어갈 수 있고 그거를 서로 논의하자는 그런 입장입니다.
용산구에서도 지난 14일 보도자료를 통해 용산정비창 부지의 국제업무지구 개발 계획 수립을 촉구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4일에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대책으로 개발 사업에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서입니다. 서울시에선 지난해 6월부터 용산정비창 개발 사업 구상에 대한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 결과는 내년 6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 만호에 대해서는 국토부랑 서울시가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협의를 해서 이제 나온 그런 이제 결과물이고요. 코레일로부터 어떤 협의가 왔을 때 저희 서울시의 이제 입장을 이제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개발이 본격화될 예정에 있고 그런 부지에 대해서 서울시는 이 부지를 이렇게 개발하길 원한다. 서울시 입장을 좀 이제 정리하기 위한 이제 그런 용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레일에선 지난 5월부터 한국개발연구원에 용산정비창 개발 관련 연구 용역을 의뢰했고 현재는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타에서 타당성이 인정되면 도시개발계획을 수립하는 첫 단추로 도시개발구역 지정 절차를 밟게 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